무조건 따라오게 되는 체계화의 힘, 당신의 일과 삶이 완벽하게 바뀌는 이유, 행복한 브레인. 무조건 따라오게 되는 체계화의 힘, 당신의 일과 삶이 완벽하게 바뀌는 이유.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매일 같은 일의 반복인데 성과는 보이지 않아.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 손댈지 막막해. 이런 고민 혹시 낯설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과 정보, 선택과 결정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보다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더 큰 성과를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마법처럼 일을 처리해 나가는데 그 비결은 바로 체계화에 있습니다. 체계화는 단순히 정리정돈을 넘어서 당신의 일과 삶을 완전히 새롭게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체계화가 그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체계화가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변화. 체계화란 복잡한 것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고 무질서한 것에 질서를 부여하며 산만한 것에 방향을 제시하는 과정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에 스며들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생각지 못한 시간의 창출. 체계화의 가장 직접적인 효과는 시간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절약해도 일 년이면 예순 시간 이상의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빨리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행동과 결정을 줄임으로써 가능해집니다. 매일 아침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는 시간, 필요한 물건을 찾아다니는 시간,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수정하는 시간, 이러한 시간들이 체계화를 통해 사라집니다. 옷장 정리, 물건 보관 위치 시스템화, 업무 프로세스 표준화 등 기본적인 체계화만으로도 상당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명확성의 선물. 체계화는 우리에게 명확성을 선사합니다. 체계가 없는 상태에서는 모든 것이 흐릿하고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체계를 세우는 순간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언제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명확해집니다. 이 명확성은 불안감을 줄이고 자신감을 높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명확히 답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업무에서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 적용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에너지의 보존. 의사결정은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바나나 공화국의 전 대통령은 매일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지 않도록 유니폼 스타일의 옷만 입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는 사소한 결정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 위한 체계화의 한 예입니다. 체계화는 사소한 결정들을 자동화함으로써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중요한 결정을 위해 보존하게 해줍니다. 아침 루틴, 업무 시작 전 준비 습관, 저녁 정리 습관 등 작은 체계들이 모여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총량을 크게 늘려줍니다. 이 체계화가 만들어내는 심리적 안정감. 체계화의 힘은 단순히 외부적인 효율성 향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에 깊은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통제감의 회복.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통제력을 상실했다는 느낌입니다. 주변 상황과 업무, 삶의 다양한 요소들이 내 통제를 벗어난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체계화는 이러한 통제감을 되찾아줍니다. 비록 외부 상황은 통제할 수 없더라도 내 반응과 내 시스템은 통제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폭풍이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완벽주의의 극복. 체계화는 완벽주의를 치료하는 가장 좋은 약입니다. 완벽주의자는